오늘 우리가 읽어야 할 말씀은 히브리서 6장입니다. 핵심 구절은 19절과 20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히브리서는 우리에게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대제사장이 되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어주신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성소의 휘장을 십자가의 죽음으로 찢으셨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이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 열렸음을 의미합니다. 이 구원의 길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삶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 구원의 길이 요구하는 삶에 집중하기보다는 종교적인 형식과 초보적인 교리에만 집중합니다. 형식과 교리만 있으면 신앙이라고 착각합니다. 사도 바울은 경고합니다. 형식과 교리를 넘어 삶의 성숙을 향해 가는 길이 구원의 길에 합당한 삶의 모습이라고 말합니다. 어떤 삶의 성숙된 모습을 말씀할까요? 10절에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아멘. 사랑과 섬김의 삶을 통해 구원의 길을 완성하라고 말씀합니다. 이 일에 게으르지 말고 믿음과 인내로 감당하라고 말씀합니다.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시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성숙한 삶의 모습을 만들어가며 구원의 소망을 굳게 붙들고 앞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힘입어 사랑과 섬김을 통해 보다 성숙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치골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